모집 공고! 망사객잔에서 요리사 한 분 긴급 모집! 고수익, 고복지 보장, 급여 협의 가능! 이거 봐! 고수익 긴급 채용 공고야! 돈 벌 기회라고! 응? 그러게. 설마 언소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 걘 누가 주방에 들어오기만 해도 혼내잖아. 새 조수를 구할 것 같진 않던데. 공고 뒤에 문의는 지배인 회안을 찾아주세요 라고 쓰여있네. 한번 올라가 볼까? 응, 겸사겸사 급여가 얼만지도 물어보고.
지배인님, 그럴 필요 없어요. 고작 손댄 거로는 요리하는 데에 지장 없다고요.
당장은 지장 없어도 회복이 더뎌질 거야. 요 며칠은 쉬면서 같이 방법을 생각해보자고.
안녕, 지배인. 언소도 있었네.
응? 여행자랑 페이몬이잖아. 여기까지는 어쩐 일인가?
공고를 보고 언소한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어보러 왔어.
아, 제가 그 공고 붙이지 말자고 했잖아요. 너희까지 걱정하게 했네. 별일도 아닌데.
<laughs> 신경 써줘서 고마워. 이봐, 너도 부끄러워하지 말고 얘기나 해보지 그래.
네, 실은 이번 해등절에 손님이 너무 많이 몰리다 보니까 다급해져서 실수로 냄비에 손을 대었지 뭐야. <clears throat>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잖아. 아무리 훌륭한 요리사도 실수할 때가 있다고. 게다가 이깟 부상쯤은 아무것도 아니야.
무리하지 마. 그러다 덧나면 하루 이틀로 안 낫는다고.
해등절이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가게에 손님이 많은데 아직 쉴 때는 아니죠. 멀리서 온 손님들도 있는데 대타 요리사가 우리 객잔에 먹칠이라도 한다면 전 무조건 반대예요.
말하는 것 좀 봐라. 대체 누가 지배인인지 모르겠네. 하지만 그 말도 맞긴 해. 언소는 명색이 요리왕 대항전의 최우수 선수인데 대타로 아무나 데려올 순 없지.
으스대는 건 아니지만 저랑 비슷한 수준의 요리사라면 다들 본인 장사하느라 바쁘지 않겠어요? 대타를 찾기란 쉽지 않을 거예요.
하, 아무래도 급여를 더 높여야 하나.
흠, 요리를 잘하고 시간도 많은 사람이라. 아하하, 딱 너잖아!
어, 생각해보니 그랬었지. 그땐 싸움 솜씨만 기억하고 요리 솜씨는 까맣게 잊었지 뭐야.
요리 솜씨는 있고 싸움 솜씨만 기억하다니 객잔 지배인답지 않은걸?
<laughs> 사소한 건 신경 쓰지 마. 암튼 너라면 언소도 마음 놓고 주방을 맡길 수 있을 거야. 그렇지, 언소?
음, 너라면... 아, 확실히 다른 사람에게 맡기는 것보단 낫겠지.
그럼 우리가 맡아도 되는 거야?
미리 말하건대 객잔 요리는 개인 요리와 달라. 적응할 수 있도록 내가 한동안 주방에서 도와줄게.
결국은 마음 놓을 수 없다는 거잖아.
지배인님, 객잔에 여분의 조리도구가 있는 걸로 아는데.
아, 그럼 그럼. 당장 준비해 올게. 후, 준비 끝. 어서 봐봐. 너를 위해 맞춤 제작했어. 에이, 이 정도 손재주는 별거 아니지. 그럼 언소, 여긴 너희한테 맡길게.
이럴 필요 있나? 그냥 있는 부뚜막을 쓰면 안 돼? 다른 사람이 쓰는 게 얼마나 싫었으면.
에이, 그게 아니야. 난 널 믿어. 지배인님이 맡겼으면 의심하지 말라고 하셨거든. 다만 기존 부뚜막이... 아, 너한텐 좀 높다고 생각했을 뿐이야. <clears throat> 아까 말한 대로 객잔 요리는 개인 요리와 달라. 요리의 색, 맛, 향을 신경 써야 하는 건 물론이고 신속, 정확, 안전까지 챙겨야 하지. 몸에 안 맞는 부뚜막에서 하루 종일 요리하면 온몸이 쑤시는 건 물론이고 조리 속도도 느려지게 돼. 그럼 손님들도 기다리다 지친다고. 그래서 요리사는 반드시 사전 준비를 철저히 해야 돼. 이게 바로 신속이야.
그럼 정확이랑 안정은 또 뭔데?
하, 정확이란 고기의 어느 부위부터 자를지, 기름을 얼마나 부을지, 재료는 언제 볶아야 할지를 정확히 보는 거야. 집밥을 만들 땐 요리가 싱거우면 소금을 넣고 짜면 물을 넣으면서 상황에 따라 간을 맞추면 되지만 객잔에서는 그럴 시간이 없어.
진짜 망치면 내가 먹어버리지 뭐. <laughs>
마지막으로 안정이란 아무리 까다로운 요청 사항이라도 안정적으로 만족시켜야 한다는 거야. 특히 각지에서 온 손님들은 입맛이 저마다 다르거든. 손님들의 식습관도 고려해야 할 뿐만 아니라 현지 특색 요리를 맛보고 싶어하는 마음도 헤아려야 하지.
음, 그건 좀 어렵네.
괜찮아. 여행자는 견문이 넓으니까 막상 해보면 나보다 더 잘할 거야. 게다가 나도 한동안 주방에 남아서 도와줄 거니까 모든 손님들이 내 집 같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걸.
지체하지 말고 바로 시작하자. 기본적인 요리법은 내가 알려줄 필요 없겠지? 각 테이블의 요청 사항을 헷갈리지 않기만 하면 돼.
히히, 내가 같이 기억해줄게. 걱정 말라고. 음, 몇 번 테이블이었더라? 일 번 테이블은 파 넣고 안 맵게. 아, 이 번 테이블은 파 빼고 맵게. 삼 번 테이블은 어, 맵, 맵고 안 맵게. 으, 어, 나, 나 방금 넋이 나간 건가? 쉬는 시간도 없다니 머리가 어지러워. 원래 객잔에 손님이 이렇게 많아?
요즘 성수기라서 그래. 객잔 요리사 일은 처음일 텐데 이 정도면 잘한 거야. 다행히 이번엔 다 단골 손님이고 까다로운 요청 사항도 없었어. 안 그랬으면 더 번거로웠을걸?
이런 요청사항이 정상이라고? 행인도 부위에 간장 추가라니 나도 그렇게 먹어본 적이 없다고.
<laughs> 세상은 넓고 사람마다 입맛은 다른 법이지. 모든 걸 수용하는 게 바로 리월 요리의 본질이야. 게다가 손님들의 요청 사항은 명확하니까 그대로만 하면 문제 없어. 정말 까다로운 건 알아서 해달라는 손님들이야.
혹시 마감하셨나요?
아? 이 목소리는 내가 가볼게.
어떡하지? 아무도 없는 것 같아. 내가 조금만 일찍 왔더라면.
괜찮아. 지금부터 야외 취사 준비를 해도 늦진 않을 거야.
맞아. 게다가 이건 영감 찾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던 오빠 탓이잖아.
와, 리니, 리넷, 프레미네, 너희였구나.
페이몬? 그럼... 어, 설마 여행자도...
어? 여행자! 페이몬! 여기에서 다 만나네?
그건 내가 할 말이지. 나랑 여행자는 여기서 일손을 돕고 있거든.
사정은 대충 알겠지? 그나저나 여긴 어쩐 일이야? 설마, 어, 아버지가 새로운 임무를 맡겼어?
정반대야. 우린 리월에 휴양하러 왔어. 음, 온 김에 돌아다니면서 영감도 찾고.
어... 아버지께서 그동안 바빴으니까 쉬지 않으면 다음 임무에 지장이 생길 거라고 하셨어.
간만에 휴가기도 하고 해등절까지 겹쳐서 오빠가 우릴 데리고 리월에 놀러 온 거야.
리월항에서 재밌는 마술을 많이 봤거든. 아, 리월에선 고개라고 하나?
고개를 리월극이랑 짐승춤과 결합한 사람도 있었지. 정말 흥미진진했어.
그래서 며칠 더 머무르면서 영감을 수집해볼 생각이야. 저번에는 경책산장에서 약심 할머니를 찾아뵈었고, 오늘은 근처에서 영감을 수집하다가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여태까지 밥을 못 먹었지 뭐야.
<laughs> 식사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너도 알다시피 폰타인이랑 리월엔 해산물이 많지만 요리 스타일이 다르잖아. 모처럼 왔는데 맛보지 않을 수 없지. 이 또한 우리가 여기서 오랫동안 머무는 이유 중 하나야.
아하! 그럼 뭐 먹어봤어? 내가 추천해줄까?
이름만 들으면 전혀 매울 것 같지 않은 생선 요리를 먹었어.
음, 설마 삶은 검정농어 말하는 거야? 처음엔 다들 그렇게 오해하곤 하지.
<laughs> 리넷은 그 맵고 향기로운 물고기 요리를 아무 생각 없이 먹었다가 살에 들려서 하루 종일 말도 못했어.
평소에 말이 별로 없어서 다행이지.
꼬르륵. 오빠, 프레미네, 배 안 고파?
조, 조금 고프긴 해.
아, <laughs> 그러게. 그럼 여행자, 요리 좀 부탁할게. 메뉴판만 봐서는 잘 모르겠네. 마침 네가 있으니까 추천해주면 되겠다. 우리 입맛을 잘 알잖아?
그리고 매운 건 넣지 말아줘. 부탁이야.
그렇군. 폰타인에서 온 손님이 매운 요리에 익숙하지 않은 게 당연해. 그렇다고 간을 약하게 하면 리월 특색을 느낄 수 없을 텐데. 어디 보자. 게살이랑 생새우살을 볶은 요리가 있는데 느끼하고 간이 세 보이지만 먹어보면 괜찮아. 감칠맛이 아주 끝내주지.
어허, 딱 좋은데? 요리 이름이 뭐야?
헤, 좋은 질문이네. 레시피에 따르면 금빛 꽃게알과 옥구슬 같은 생새우살이라는 뜻을 담아서 금옥만당이라고 해. 자, 여기 레시피가 있으니까 준비되면 한번 만들어봐.
오래 기다렸지? 짜잔! 금옥만당 대령이요.
음.
어...
아, 그러고 보니 여행자랑 페이몬도 오늘 하루 종일 바빴지? 같이 먹을래?
그러고 보니 배가 좀 고픈 것 같네. <laughs> 그럼 사양하지 않을게. 그, 그렇지? 아무래도 이번엔 너희가 손님이니까. 어? 왜 아무도 들지 않는 거야?
소스가 좀 진해 보이는데.
리월의 식사 매너대로 한번 사양해야 하나?
그럼 내가 먼저 여행자의 솜씨를 맛볼게. 음,
어때? 물 좀 줄까?
괜찮아. 아주 깔끔하고 감칠맛 나네. 소스가 있어도 해산물 본연의 맛이 느껴져. 너희도 먹어봐.
어, 음.
이 맛은 설마 꽃게알인가?
딩동댕! 역시 리넷이야.
어쩐지 생새우살이랑 잘 어울린다 했어. 이런 조리법도 있구나.
<laughs> 이 요리는 새우에 게를 추가해 더 감칠맛 나고 부드러운 생새우살과 게살 찹쌀이 만나서 풍미와 식감이 더해졌어. 금빛 꽃게알과 옥구슬 같은 생새우살! 이란 뜻을 담아서 금옥만당이라고 부르지.
오, 그런 유래가 있었구나. 정말 잘 어울리는 이름이네.
이상하다. 페이몬이 언제부터 이렇게 박식했지?
요리가 입에 잘 맞니, 리넷? 어?
에? 금옥만당이 반밖에 안 남았잖아. 언제 다 먹은 거지?
리월에서는 많이 먹는 게 요리사에 대한 최고의 칭찬이라고 들었어. 고마워. 정말 맛있어.
아, 왜 앞다투어 먹는 거야? 아, 이봐, 내 것도 좀 남겨달라고.
드디어 젓가락을 제대로 쓸 수 있게 됐어. 응, 리니랑 리넷은 손재주가 좋아서 리월에 오자마자 적응했는데 난 최근에 겨우 익숙해졌어. 그러고 보니 리월에는 밥그릇과 젓가락으로 공연하는 곡예가 있었지. 마술사의 좋은 조수가 되려면 이 연습을 게을리해선 안 되겠네.
리넷이 좋아한다고 솔직하게 말하는 경우는 드문데? 직접 말하다니 설마 리넷도 너 때문에 변한 건가? <laughs> 어쩌면 네 요리가 너무 맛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겠네. 다음에 폰타인에서 만나면 다른 동생들에게도 솜씨 좀 보여주겠어? 대요리사님? 오, 그럼 일찍 예약해야겠네.
에너지가 과잉 충전됐어. 소화 모드 진입. 응, 평소에 오빠랑 나는 체형을 유지하기 위해 많이 먹지 않거든. 그리고 예의상 식사 자리에서는 절제하는 편이야. 그래도 가끔 가족 앞에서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오빠랑 프레미네가 서로 양보하는 걸 계속 기다렸다면 요리가 다 식었을 거야.
친구들은 다 만족했지? 첫날부터 이 정도 실력을 발휘하다니 정말 잘했어. 다음에도 잘 부탁할게.